이동하시죠. 여기는 재미없다. 절로 오픈 워터로 가자. 왔어요. 오케이. 폴링이 받아먹었어. 사이즈 좋아. 아, 감았다. 오케이. 요즘에 긴 웜들이 유행이죠. 그 토너먼트에서 이 긴 웜들이 그 winning lure가 되면서, 자, 가을의 문턱입니다. 일단은 과실이 연글고 배스도 연글고 하는 가을인데 요즘에 너무 어렵죠. 갑자기 나타난 가을 장마 때문에 낚시가 힘들어졌어요. 하지만 99.9 항상 해답을 찾아서 움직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예당지인데 지금 예당지에 지금 낚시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얼마 전에도 예당지가 이렇게 갑자기 불어난 수위로 인해서 막 좌대가 떠내려가고 이런 적도 많았죠. 그만큼 낚시하기가 쉽지 않은데 해답을 찾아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가시죠. 보니까 다 젖어 있는 게 완전 오름 수위였다가 지금 다시 또 내려가네요. 우리 수위가. 일단은 spinnerbait로 쏘감이 먹히는 시기가 딱 돼야 되는데, 예당지에 가을을 제대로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제가 가을에는 예당지로 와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 예당지 가을에 대한 정보도 없고 여기 이쪽 라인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 여기는 이제 신양천 라인인데 그 예당지에는 크게 물줄기가 두 개가 들어옵니다. 무한천이랑 신양천이 들어오는데, 제가 무한천 쪽 그 동산교 쪽 라인 그쪽은 그 경험이 많은데 이쪽 라인은 경험이 없어요. 지금 그 동산교 쪽에 그 공사를 지금 하는 바람에 그 뻘물이 말을 못합니다. 말도 못해. 그래서 이쪽 일부 이쪽 라인으로 왔어요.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고 상황에 맞춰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한번 진득하게 한번 해볼게요.
저번 오름수위로 인해 가지고 그 찌꺼기, 쓰레기, 나무 이런 것들이 많이 떠내려 왔네요. 근데 지금 또 내림수위라 살짝 그런 것들이 이제 육지에 있습니다. 아직 지금 9월 첫째 주인데 아직은 조금 햇살이 따갑습니다. 예. 그래도 저녁하고 밤에는 서늘해요. 날씨가 이제 바뀌고 있다는 게 딱 체감이 될 정도입니다. 근데 이런 시기는 두 가지가 공존합니다. 아침에는 가을 패턴, 서늘한 가을 패턴이라 활성도도 괜찮고 좋은데, 오후에 또 햇살이 올라가 버리면 또 얕은 곳 같은 경우에는 수온이 좀 많이 올라가요. 급격하게 바뀝니다. 그래서 약간 가을과 여름이 공존하는 그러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마름도 좀 남아있는 것 같고, 이 마름이 아마 고수위 때 물에 다 잠겼다가 좀 죽었을 거예요. 그 마름의 한계 수심보다 물이 더 높아 버리면 호흡을 못해서 죽죠. 아마도 그때 장마 때 물 많이 내려왔을 때 좀 많이 죽어서 떠내려갔을 거예요. 그래도 마름이 있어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이동하시죠. 여기는 재미없다. 절로 오픈워터로 가자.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마른 군락은 어떠한 수초 낚시, 커버 낚시의 그냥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단 이 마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9월 이 지금을 기점으로 이제 번성했던 게 이제 사가지죠. 이쯤 되면 이제 꽃이 조금 8월 달에 이제 여름에 꽃을 피고 그 이후로는 번성했던 게 사가 들어가는데, 사가 들어가서 12월, 10월, 11월까지 그 형체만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마름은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름 군락이 예전보다 좀 쇠퇴해졌다, 너무 약해졌다 해도 좋은 포인트가 되니까 꼭 한번 공략을 하십시오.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예당지는 수도권 배스들의 마지노선이죠. 예. 서해대교 건너서 또는 경부 타고 천안 바로 밑에까지 내려오는 마지막 마지노선, 당일치기로 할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수도권 분들이 많이 오세요. 경기도 분이나 서울 분이나 많이 찾으시는데, 그만큼 당일치기로 이렇게 와서 하고 갈 만큼 좋은 포인트가 많은 최고의 뭐 낚시터 중에 하나죠. 예. 붕어도 많고 배스도 많고 블루길도 많고 <laughs> 가물치도 많고. 예. 수초가 많으니까 텍사스리그를 한번 써볼까요? 아, 수심 얕네. 1m 조금 넘겠어. 수심이 엄청 얕아요. 철저하게 지금 어떠한 바닥에 붙어있는 배스보다는 이렇게 수초 또는 떠내려온 부유물, 거기에 붙어있는 배스들을 노립니다. 그래서 크게 마름 군락이 돼 있는 곳은 어떠한 frog라든지 이런 루어로 공략을 하고, 약간 파편화된 다 떨어져 있는 이런 곳에는 텍사스 리그를 끌어와서 폴링 시키는 그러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폴링 효과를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웜도 이제 보통 스트레이트 웜이나 호그 계열, creature 계열을 쓰지 않고 curly tail, tail이 길게 나와 있는, 폴링 할 때 너플너플거리는 그런 액션을 줄 수 있는 웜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정식 용어는 아닙니다만은 제가 낚시하면서 이 기법을 이제 drag and drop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 컴퓨터 할 때 휴지통에 버릴 때 마우스를 끌어와서 탁 버리잖아요. 그걸 이제 drag and drop이라고 하잖아요. 옮길 때 또 문서나 파일을 옮길 때도 그런 사용하는 컴퓨터 용어인데, 하고 유사하다고 해서 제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는 합니다만 이건 뭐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냥 끌어와서 떨어뜨리는 방법을 쓰고 있어요. 고기가 있다면, 활성도에 있는 고기가 있다면 폴링 할 때 그걸 보고 나와서 입질할 겁니다. 아유, 그래도 가을 초입이라고 해도 아직까지 좀 덥긴 덥네요. 웜이라든지 뭐 이런 게 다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지금 텍사스리그에 쓰고 있는 웜이 8인치입니다. 8인치. 8인치나 아니면 좀 buzzing 또는 이제 표층을 긁고 있는 개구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작은 배스는 입질을 거의 하지 않는 그런 루어죠. 조그만 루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잡는 모습은 제가 많이 보여드렸고, 그렇게 해서 잡는 것보다는 이제 또 큰 것도 한 번씩 또 잡을 때가 됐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큰 걸 잡기 위해서 좀 약간 채비를 무식하게 <laughs> 챙겼습니다. <laughs> 사나이는 비건이지. 사나이 아닙니까? 왔어요. 오케이. 폴링에 받아먹었어. 사이즈 좋아. 아, 감았다. 오케이. 그렇지, 크다.
오케이. 자, 폴링에 받아먹은 예당지 배스입니다. 자, 지금 물 위에 마름이라든지 저번 그 홍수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물이 많이 들어올 때 떠내려온 부유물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파편화가 되어 있는데 그런 곳은 buzzing으로 긁어오는 것보다는 긁어와서 그 엣지에서 떨어뜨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drag and drop, 긁어와서 똑 떨어뜨리는 그런 방법을 썼는데 역시나 그 사이에 붙어있던 배스가 폴링에 반응을 했네요. 사용한 채비가 조금 독특한데, 일단 sinker는 텍사스 sinker고 웜은 8인치 curly tail입니다. 굉장히 크죠? 폴링할 때 액션이 되게 좋아요. 폴링할 때 이 curly tail이 나풀나풀 거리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화려한 걸 좋아하는 가을에 딱 맞고, 그 다음에 또 특이한 게 있다면 sinker에 이 스커트가 있죠. 이 스커트는 폴링 속도를 어느 정도 늦춰주는 역할도 하면서 화려함을, 풍성함을 더해주는, 실루엣을 더욱 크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런 채비에 멋진 예당지 배스가 물었네요. 요즘에 긴 웜들이 유행이죠. 그 토너먼트에서 이 긴 웜들이 그 winning lure가 되면서 그 입소문을 많이 탔죠. 토너먼트에서 우승한 루어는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토너먼트에서 우승한 루어는 인기가 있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사람들이 좁은 데서 경쟁하는 pressure가 심한 곳에서 그걸 뚫고 우승한 winning lure니까요. 최근에 이제 프로 토너먼트에서 이런 큰 웜들이 인기가 좋았고 조항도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인기가 좋습니다. 유행이에요. 여기가 지금 sinker가 지금 텅스텐 7g인데 7g이면 이 정도 수심 약 1에서 2m 사이에 너무 빨리 떨어집니다. 물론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바닥만 박박 긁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뭐 괜찮겠습니다만, 그 지금 장애물에 어느 정도 붙어 있는 그러한 배스에게 폴링으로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기에는 7g은 너무 무겁죠. 근데 여기는 7g이잖아요. 근데 이 스커트가 있음으로 해서 어느 정도 속도를 7g 속도가 아닌 약 한 5g, 4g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떨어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웜은 최근에 유행인 이 큰 8인치 worm, 폴링 액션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채비를 원활하게 또 운용을 하려면 또 제가 좋아하는 저희 또 오른팔 B5 611 medium heavy 멀리서 잡아오는 거 보셨죠? 예, 끄떡없습니다. 그리고 8점대 bait reel, 그리고 라인은 카본 16파운드입니다. Drag and drop이라고 쭉 끌어왔다가 퐁 하고 떨어뜨리는 거죠. 압니다. 물론 어떤 커버나 이런 데서 계속해서 buzzing을 긁어오는 게 더 좋은 효과를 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끌어오지 않고 어느 정도 엣지 라인이나 구멍에 똑 떨어뜨리는 게 더 좋은 효과를 줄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는 철저하게 제가 화려하고 폴링에 맞춰서 지금 배스 눈에 그렇게 맞춰서 이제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끌어오기보다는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면 buzzing에 보고 있다가 buzzing 지나가면 지나가네 이렇게 하던 배스들이 지나가다가 똑 떨어지니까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먹는 거죠. 오케이. 자, 이게 지금 이 시기 이 채비의 위력입니다. 제가 drag and drop 방법을 가르쳐 드리면서 buzzing의 힘, 그 반응이 없을 때 뚜루루룩 했다가 쏙 떨어뜨리면 반응이 없던 그 밑에 있는 배스가 와서 묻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반응이 있다면 buzzing하면 되는 거죠. 텍사스 sinker기 때문에 일단 마름이라든지 이런 거에 잘 걸리지 않고 총알 모양이니까 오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운용을 하더라도 활성도 있는 배스들은 그 buzzing이 와서 때린다. 이건 제가 drag and drop을 하기도 전에 그냥 와서 그냥 쭉 갈 때 때린 그런 배스예요. 자, 마름에 숨어있던 배스입니다. 야, 입질이 없어. 밤이 되거나 저녁 피딩 때부터 밤까지는 고기가 커버가 아니고 오픈 워터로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일단은 커버를 긁어오면서 떨어뜨리는 그런 기법으로 몇 마리 잡았는데 이제는 그 반응이 거의 없어요. 얘는 오픈 워터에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왔다. 아씨, 아닌가? 톡 하고 치는데 또 잔챙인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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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예. 아, 역시 마지막 한 방은 있었네요. 아, 이 8인치 웜이 그 커버에 탁 부딪히고 툭 내려갈 때 툭 하는 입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 놓치면 안 된다 하면서 싹 하니까 살짝 움직이더라고요. 딱 챘는데, 야, 점프를, 이 영상이 찍히는 점프를 진짜 한 2m 냈습니다. 진짜. 보세요. 깜짝 놀랄 겁니다. 제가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 멋진 예당 배스 나왔습니다. 이야. 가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고 밤과 아침에는 약간 쌀랑한 기온까지 느낄 수 있는 가을이에요. 이런 가을은 낚시가 힘듭니다. 환절기로 들어가는 시기가 낚시가 힘든데, 특히 여름에서 가을로 들어가는 이 시기가 또 힘들어요. 하지만 조건을 찾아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찾은 조건은 오늘 물색과 마른 군락 그리고 폴링이었는데, 특히 이 폴링이 오늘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른 군락 사이사이에 떠있는 배스가 떨어지면서 너풀거리는 이 액션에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찾아서 다니다 보면 멋진 배스 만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